1강. 그 거듭제곱은 아니까 안 할게요. 지수법칙도 아니까 안 하겠습니다. 그렇는데 이게 처음에 등장하는 게 그냥 수능 문제야 이제. 첫 방에 등장하는 수능 문제가요. 거듭제곱근이 있습니다. 명칭이 중요합니다. 명칭. 네, 한글 이 기존에 출제가 꼬박꼬박 돼 있어. 거듭제곱근이라는 표현 자체가. 여러분 중3 때 이거 배우셨죠? 5의 제곱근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풀마 루트 5 이렇게 배우셨죠? 맞죠? 0의 제곱근 이것도 배우셨습니다. 그 풀마 루트 0이니까 그냥 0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5의 제곱근이라는 이 표현은 제곱해서 5 나오는 수를 의미하죠. 그리고 또 뭐 x제곱은 5의 실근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이해가? 맞죠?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음의 제곱근은 없다 이렇게 배우셨었잖아. 그 제곱해서 뭐 마이너스 2 나오는 수. 중3 때는 없다고 배웠죠. 지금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허근이죠. 실근은 없고요. 허근 x는 풀마 루트 2i라고 이렇게 배우셨습니다. 그죠? 맞죠? 근데 확장할 거야. 여기가 제곱근이라고 해서 제곱이 제일 만만하니까 제곱이라고 하고, 여기 사실 2가 생략돼 있어요. 2제곱근. 이해가? 그러면 제곱해서 세제곱해서 5 나오는 수도 있겠네. 맞죠? 세제곱하면 5 나오는 수 없다고 하면 안 되잖아. 4제곱에서 5 나오는 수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세제곱해서 5 나오는 수, 즉 다시 말하면 아까 얘기했던 방정식 x세제곱은 5, 요거의 결론 되겠죠? 맞죠? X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x는 몇 개냐면, 아니 3차 방정식이니까 3개잖아요. 맞죠? 그런 x는 3개. 그래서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5의 세제곱근이라고 부를 거라고, 이 표현 자체를. 그러니까 다 똑같은 소리예요. 이거, 이거, 이거. 맞죠? 싹 다 똑같은 소리입니다. 저 표현은 뭐 여러 표현으로 주겠는데 잘 암기하셔야죠. 특히 요거요. 뭐 그냥 이렇게 줍니다. A의 B제곱근.
대해서 다음을 뭐 말해봐라 뭐 이런 거. A의 B제곱근은 몇 개 있게 되는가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러면 뭐 B제곱 했을 때 A 나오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표현 헷갈리지 말라고. B제곱 하게 되면 A 나오는 수. 막 MN 이렇게 막 섞어주니까 학생들이 헷갈리거든. 그 다음에 이게 뭐 또 어떤 방정식의 답? X의 B제곱은 A다. 맞죠? 다 똑같은 소리예요. 첫 방부터 헷갈립니다. 한글 표현을 몰라서 그렇죠? 이렇게 주면 모르는 사람 누가 있노? 맞지? 방정식. 그런데 그런 제곱근은요. 그런 제곱근은 B개가 있습니다. 뭐 B차 방정식이니까 B개가 있겠지. 맞죠? 맞잖아. X 세제곱은 5 나오는 놈은 3개잖아, 3개. 그러니까 5의 세제곱근은 3개다. 네, 맞는 말입니다. 3개예요. 이중 실근은 1개다. 맞는 말이죠? 실근은 1개밖에 없어. 에이씨, 나 알잖아. X 세제곱은 1, 실근 X는 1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맞죠? 나머지는 허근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애를 삼승근 루트 1이라고 쓴다 이거지. 근데 그러면은 일단 말은 외워놔야 되고요. 말은 외워놔야 되고, 이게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를 잘 봐야죠. 그 x의 n제곱이 a다. 그러면 야, a의 n제곱근입니다. X는. 맞죠? 다시 x는 a의 n제곱근. 맞죠? 그리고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꾸 n개 있습니다. n개. n차 방정식의 답이니까 n개가 있어요. 이중 실근에 대해서 얘기가 조금 나와요. 실근이 n과 a의 상황에 따라서 약간 달라집니다. 그래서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에 관한 문제를 수능에서 계속 물어봐. 말만 살살살살 바꿔가지고 2차 함수 뭐 여러 가지 함수들하고 결합시켜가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바뀔 때 실수 x는 몇 개가 있게 되는가에 대한 문제들을 계속 낸다니까. 그러니까 일단 말귀를 못 알아먹으면 문제 자체를 풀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자, 그러면 x의 n제곱이라는 놈하고 Y는 a라는 놈하고의 뭐 교점 개수 세면 되겠죠. 연립방정식이 교점 개수잖아. 맞죠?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몇 군데에서 만나는가가 실근 개수야. 그러니까 xn제곱은 a의 실근 개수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몇 군데에서 만나는지를 보면 된다니까? 이해가? 그 실근을 제외하고서는 다 허근인 거고. 그러니까 두 개, 한 개 아니면 빵 개밖에 없어요. 그 그래프가 선생님 x의 n제곱 그래프가 어떻게 되길래 그렇습니까? y는 a는 들었다 놨다잖아. 맞지? 근데 x의 n제곱은요? 자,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가 약간 차이가 납니다. 짝수일 때는요. 얘 1,1이고 마이너스 1,1입니다. 2제곱 그래프 그려볼게요. 2제곱 그래프. 뭐 이런 식이야. y는 x의 제곱 그래프. 그러면 y는 x의 4제곱 그래프는 어떻게 되나요? 4제곱 그래프는요. 0,0 맞고요. 1,1도 맞아요. 마이너스 1,1도 맞고요. 이 세 점을 지나가는 건 확실해. 그런데 더 밑에서 시작해가지고 아이씨. 어제 누가 이거 뚜껑 안 닫고 갔니? 하나 빙신으로 만들어놨네. 더 밑에서 시작해서 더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뭐 좌우 완벽 대칭이죠. 그래서 더 밑에서 생각해서 더 위로 이렇게 올라온다. x 4제곱입니다. x 6제곱은요. Y는 x 6제곱은 어떻게 되느냐? 뭐 더 밑에서 시작해서 더 위로 올라오는 건 마찬가지지 뭐. Y는 x 6제곱. 좌우 완벽 대칭이고. 맞습니까? 이쪽도 좌우 완벽 대칭이고 이렇게 될 거야. Y는 x 6제곱 이렇게.
밑으로는 안 내려가는 거예요?
밑으로는 안 내려가지. 야, 마이너스 1 때 어떻게 신님 제곱 그래프 모르나? 마이너스 1의 제곱 1 아니야?
네.
1의 제곱 1 아니야?
네.
그러니까 너 이거 배웠잖아. 우함수 fx는 f-x. 지 스스로 y축 대칭 함수다 이거야. 맞지? 여기다가 x 대신 마이너스 x 집어넣어도 똑같지? 그 지 혼자 y는 x 대칭 함수야.
이해가? 그러니까 이거가 그대로 대칭이야, 이쪽. 안 내려가요, 그러니까 밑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n이 짝수인 경우라면 아까 또 말씀드렸죠. X의 n제곱은 a다. 이게 맞죠? X 중에서 실수인 것 개수를 얘기를 할 건데 맞죠? X 중에서 실수인 거의 개수. 뭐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개수를 얘기를 할 거야. 맞죠? 근데 지금 짝수면은 a가 0 아래에 있게 되면 보시다시피 안 만납니다. 맞죠? 그치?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게 n이 짝수인 경우 n이 홀수인 경우로 나눠가지고 지금 볼 건데 n이 짝수인 경우에 a가 만약에 0 아래에 있다면 0보다 작다면 물론 a의 n제곱근은 무조건 n개야. n차 방정식이니까 답은 n개잖아. 근데 그 중에 실수인 것이 몇 개냐를 물어보고 있다니까. 그래서 n이 짝수인 경우 a가 0보다 아래에 있으면 보시다시피 안 만나죠. 이 그래프들이랑. 맞지? 그래서 없음, 실수인 것 없다 이렇게 될 거고 a가 0이면 여기 갖다 붙어서 한 군데 만나죠. 그래서 한 개가 될 겁니다. 한 개. 얘가 그것도 누구야? n승근 루트 0이니까 그냥 0입니다. 맞죠? x equal 0 여기 한 군데에서 만나잖아. 그래서 x equal 0 한 개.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양수면요? 이렇게 풀마 양쪽에서 똑같이 만나죠. 풀마 두 군데. 맞죠? 그래서 두 개가 되게 되고요. 두 개. 임마들의 정체를 아까 우리가 야 제곱근 쓸 때 x제곱은 5 이거 쓸 때 x는 풀마 루트 5 쓰고 이 제곱이 여기 지금 생략돼 있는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x의 n제곱은 5 쓰고요. 맞습니까? 이런 x가 풀마 n승근 루트 5가 된다고. 니네는 그냥 n승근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가감승자 할 때 그 승자야. 오케이? 곱하기 승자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 풀마 n승근 루트 a구나 이렇게 되겠죠. 실수인 거. 그럼 남은 허수는 뭐 i 붙는 놈이니까 뭐 신경 끄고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n이 홀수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홀수면요? x, 뭐 y는 x 이렇죠. 그림 모양. 맞죠? 근데 y는 x에 대해서 뭐 얘기하는 미친놈은 없을 거 아니야. 거듭제곱이 아닌데. X는 5 나오는 5 하나지 뭐. 그렇죠?
그래서 세제곱부터 시작할 건데 x세제곱, x5제곱, x7제곱 이거 비교해서 그려보자고. X세제곱도 마찬가지로요. 똑같습니다. 여기가 1,1이고요. 0,0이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이 그래프 모양이 세제곱 그래프 모양은 쭉 요렇고요. 쭉 요렇습니다. 이거 지금 뭐 한 군데에서만 만납니다. y는 0이랑 x는 0에서 0,0 한 군데에서만 찍어. 이해가? 그래서 5제곱 그래프, 7제곱 그래프는 뭐 아까 그림 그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더 밑에서 시작해서 더 위로 통과해. 이렇게. 이해갑니까? 급격하게 다이빙하죠. 이게 x 세제곱 그래프라면 이게 x 5제곱 그래프입니다. x 7제곱 그래프까지는 필요 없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야, 음수일 때도 한 개, a가 음수일 때도 한 개 맞죠? 한 군데에서 만나잖아. 0일 때도 한 개, 양수일 때도 한 개, 무조건 한 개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n이 홀수면 그래프 모양들이 이렇게 되는데 x의 n제곱 그래프 모양이 a라는 놈이 어디에 있든 마이너스든 0이든 양수든 오로지 딱 한 개 나오죠. 그래서 a에 관계없이 오로지 한 개고요. 걔를 뭐라고 부르냐면 n승근 루트 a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3승근 루트 마이너스 5 있겠네. 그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5 나오는 놈이 있다고, 실수 중에 하나. 맞죠? 여기 보이죠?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5 나오는 놈이 있겠지. 그 걔의 정체가 이거라고. 그럼 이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5 나온다고. 이해갑니까? 아, 이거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하고요. 수능 문제 중에 하나가 있어, 이게. 요걸 베베 꼬아서 막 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는 이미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n제곱근은 무조건 n개인데 이 중 실수인 것은 다음 상황에 따라서 0개 아니면 없거나 2개. 그러니까 한 개죠. 0개가 아니고. 0, 0, 0이라는 한 개의 실근이 있으니까 한 개, 두 개, 빵 개, 아니면 무조건 한 개. 이렇게 되죠. 자, 완전 정지.